지금부터 편집을 한번 해볼 건데요. 편집은요, 스마트폰용 앱 키네마스터라는 프로그램으로 한번 해볼 겁니다. 어, 저, 제가 키네마스터를 너는 많이 써봤으니까 키네마스터가 쉽다고 생각하고 하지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도 키네마스터 안 써봤어요. 지금까지 써보지 않고 학급에서는 아이들이 더 잘해요. 그래서 저는 학급에서도 키네마스터를 쓸 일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강의를, 이 강좌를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한번 해보긴 했습니다. 한번 처음부터 쭉 한번 해보기는 해봤어요. 왜냐면 아예 모르고 헤매면 안 되니까 딱 한 번만 해봤습니다. 왜 또 한 번만 해봤냐? 네가 알려주려면 많이 해봐야지 왜 그걸 한 번만 해봤냐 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같이 한번 해본다는 생각으로 해보려고 한 번만 했으니까 제가 아마 지금 하면서 좀 버벅댈 수도 있어요. 어, 하지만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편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의 실시간 수준으로 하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 아, 먼저 키네마스터를 켜면요, 이 화면이 뜨게 됩니다. 뭐 박수치고 이 화면이 뜨게 돼요. 설치하시는 거는 아실 거예요. 어플 가서 다운받으시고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이 화면이 뜨면요, 영상을 이제 우선 촬영하신 영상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촬영하신 영상을 가져올 때 가운데 있는 것, 더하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더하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십육 대 구와 구 대 십육, 그 다음에 일 대 일이 있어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십육 대 구로 선택을 해주세요. 어, 그런데 만약에 뭐 인스타그램이나 인스타그램에 올리실 거면 일 대 일이 괜찮고요. 뭐 페이스북이라면 뭐 구 대 십육도 괜찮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저는 십육 대 구로 선택하겠습니다. 자, 십육 대 구로 딱 선택을 하는 순간, 하는 순간 뭐 검정색 화면 나오고 뭐 빨간색 버튼 있고요. 뭐 이렇게 뭐 벚꽃이 떨어지고 좀 이렇게 하고 있네요. 어, 좀 답답한 생각이 또 갑자기 드는데, 어, 지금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게 뭐죠? 영상 찍은 걸 가지고 와야 돼요. 어, 영상 찍은 것들을 보통 뭐라고 그러냐면 미디어라고 그러잖아요. 이쪽 위에 가면 미디어라고 보입니다. 아, 저기를 누르면 영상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미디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미디어를 클릭하니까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영상 파일들 쭉 뜨네요. 어, 저는 그 중에서도, 음, 제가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카메라 찍은 거에서, 어, 제가 오늘 뭐 연습한다고 찍은 것들이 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어, 저희 아이들이 놀았던 부분 영상 하나 가져오고 하나 클릭하니까 밑에 딱 뜨네요.
그리고 두 번째 클릭하니까 또 바로 밑에 바로 뜨죠. 그 다음에 또 영상 내가 찍은 건 세 개를 한 후에 오케이를 누르겠습니다. 오케이. 여기 위에 있는 이 오케이를 자, 짠 하고, 자, 이렇게 오케이를 눌렀더니 음, 영상 세 개가 쭉 불러들여와, 불러들여져 왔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영상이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움직여보면 이렇게 움직이시면 아, 영상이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보입니다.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는 저기 있다. 이렇게 된 거. 소리는 작게 해놔가지고 잘 안 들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고 있어요. 지금 여긴 좀 기네요. 여긴 좀 잘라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어우, 열심히 하네. 어우, 잘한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영상으로 딱 됐습니다. 어, 자, 지금 할 거는 그럼 뭐냐면 맨 앞부분 있잖아요. 맨 앞부분 시작이 바로 시작하잖아요. 근데 검정 바탕에서 서서히 시작하는 페이드 인으로 한번 만들고 싶어요. 페이드 인을 만드실 때는 다른 프로그램이랑 다르게 키네마스터가 좀 특이한 게 있더라고요. 설정에서 바꿔주셔야 돼요. 설정. 그게 어디냐면 여기 톱니바퀴로 되어 있는 게 보여요. 이 톱니바퀴를 클릭해 주실게요. 톱니바퀴를 클릭을 해주시고 비디오란 부분으로 가주실게요. 비디오. 자, 비디오 위쪽에 보시면 동영상 페이드 인, 그 다음에 동영상 페이드 아웃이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을 선택을 해 주실 거예요. 클릭을 두 번 딱딱, 밑에도 딱딱 해주시면 페이드 인과 페이드 아웃이 설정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매우 간단해요. 더 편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오케이 해서 다시 돌아가 주시면 어떻게 됐나요? 보세요. 검정색 바탕이죠. 그러다가 플레이 쭉 검정색에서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서 영상 컷이 바뀔 때 너무 갑자기 바뀌게 돼요. 그래서 영상 컷 바뀌는 거를 부드럽게 바꿔보겠어요. 이 부드럽게 바뀌려면 여기에다가 넣어줘야 되니까 여기를 가운데를 클릭을 해주시면 화면이 뭐가 이렇게 뜨네요. 없음, 여행 및 활동 쭉쭉쭉 떠요. 쭉 뜨는데 뭘로 해야 되나? 뭐였더라? 재밌는 장면 효과인가? 아, 대표 장면 효과가 있었어요. 대표. 대표 장면 효과를 누르시면 줌 아웃, 페이드, 겹침이 있어요. 음, 여기서 저는 겹침을 해볼게요. 두 개가 이렇게 겹치면서 이렇게 서로 사라지는 거 겹침 눌러볼게요. 겹침 누르고 또 옆에도 가서 또 대표 영상 해서 겹침 눌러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바뀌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해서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그러면 켜지고 이렇게 바, 어, 바뀌는 게 부드럽게 바뀌네요.
자, 또 부드럽게 바뀝니다. 근데 여기가 좀 영상이 좀 짧네요. 아, 이게, 이게 좀 영상이 이렇게 짧은 거를 선택하면 안 되는데, 이거 영상 저도 지금 그냥 찍었던 거 하는 거라 지금 약간 좋은 영상이 아니었어요. 이거, 이거 버릴게요. 이거 버릴 때 어떻게 버려야 되지? 버릴 때? 아, 여기 있네요. 선택하시고 여기 휴지통 클릭해주세요. 휴지통. 휴지통 클릭하면 사라져요. 없앴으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전 하나 더 가지고 올게요. 하나 더 가져올 때 아시겠죠? 미디어라는 부분 클릭. 미디어 클릭. 쭉 올려서 두, 두 명이 탔던 건데 아마 두 번째 요게 길 것 같아요. 어, 이게 좀 기네요. 다시 위, 위치됐죠. 그러면 아까 전에 화면 겹친에 했던 게 그대로 적용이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페이드 인도 했고 화면 전환도 했고 페이드 아웃까지 했어요. 벌써 다 했어요. 너무 간단하죠. 그런데 이거 한번 해볼 거예요. 뭘 해볼 거냐면 영상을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 볼게요. 필요 없는 부분이 분명 있을 수 있어요. 처음에 뭐 인사를 하고 시작하는데 뭐 막, 뭐 막 이랬다거나 이래서 잘라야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영상을 잘라 볼게요. 이 가운데 부분을 잘라 볼게요. 가운데 부분을 먼저 선택을 해주시면 자를 거니까 가위가 되겠죠. 가위. 이 가위 부분을 클릭해 줄게요. 클릭을 해주시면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뭐 내용이 나와요. 어, 뭐 플레이 헤드의 왼쪽을 트림하고 playhead의 오른쪽 trim, playhead에서 분할, 정지화면 분할 및 삽입 이건데, 여기서부터 잘라서 여기 가운데를 잘라서 이 앞에 부분만 쓰고 뒤에는 없애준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를 때 앞에 부분만 쓰고 이 뒤에는 없애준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선택을 하시고 가위 눌러주시고 음, 뒷부분을 잘라내는 거, 두, 두 번째 걸 없애줄게요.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해줄게요. 두 번째 거를 선택을 딱 해주시면 뒷부분이 싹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해보게 된 게 맨 앞에서부터 다시 볼게요. 플레이 버튼 누르고 페이드 인 됐고요. 겹쳐졌고요. 영상 또 영상 겹쳐지면서 화면 전환했고요. 쭉 아이들 놀다가 이제 마무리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요. 자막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막. 자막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음, 자막을 여기다가 놀이터라고 한번 해볼게요. 놀이터. 어, 놀이터라고 할 때는 자막을 넣으려면 레이어라는 걸 선택을 해주시고요. 레이어에서 텍스트 선택해 주세요. 텍스트. 그래서 놀이터.
놀, 이, 터를 확인을 딱 해주시면 놀이터가 여기 써져요. 그거를 사이즈를 좀 크게 해서 이렇게 놔주시면 되면 이, 이게, 이게 텍스트거든요. 이 노란색이, 이 노란색이 텍스트인데 이거를 이렇게 길게 혹은 짧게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길이를 한 요 정도 가운데, 가운데에 오는 정도로 이렇게만 해보도록 할게요. 어, 자, 그럼 이 영상을, 이 글씨를 또 글씨를 fade in, fade out 하려면 in animation, 아, fade in animation에서 fade 눌러주시고, 네, 눌러주시고 클릭하셔가지고 아웃 애니메이션에서 fade 눌러주시면 좀 길게 좀 해볼게요. 좀 길게 이렇게 길게 해주시면 한번 앞에서부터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자, 그냥 플레이 버튼 눌러주실게요. 그럼 이렇게 나오고요. 화면 전환 이렇게 되고요. 글씨도 천천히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글씨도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어, 그런데 여기 이제 보면 음악 한번 넣어볼게요. 음악. 오디오, 오디오 한번 넣어볼게요. 오디오 넣고, 오디오 제가 좋아하는 건 맨 위에 있는 거 선택해서 오케이. 오디오를 오케이 했어요. 오디오 어디 갔냐? 오디오 했는데 어디 갔죠? 다시 오디오 더하기, 아, 더하기를 눌러야 되네. 이 더하기 안 누르면 안 돼요. 더하기를 눌러야 밑으로 갑니다. 그리고 선택 또 빨강색 라인이 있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네요. 그러면 오케이 하고 이거를 선택해서 앞으로 앞으로 옮겨야 되는데 꾹 꾹 눌러볼게요. 맞아요. 꾹 누르면 꾹 누르면 옮겨져요. 꾹 누르면. 자, 그러면 그런데 여기서도 음악도 처음에 천천히 시작했다가 천천히 끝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건 뭐냐, 또 설정이겠죠. 빈 바탕 클릭하시고 톱니 클릭하시고 오디오에서 오디오 fade in, 오디오 fade ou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fade in과 fade out 할 때 이 시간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뭐 영 점 이 초 만에 나와라, 이 초 있으면서 나가라. 이거는 직접 한번 해보시면서 결정하시면 되고요. 어, 프로젝트 마스터 볼륨이 있어요. 이 마스터 볼륨은 좀 너무 음악이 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여기서 조절 한번 해주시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조절하시고 이렇게. 만약에 대사가 나오는 부분이라면 더 적게, 음악을 더 적게 줄여야 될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돼서 영상을 하나를 완성을 했어요. 영상을 완성을 했는데 이걸 한번 영상을 내보내기를 해야 될 거예요. 이 내보내기 하는 거는 어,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어, exporting이라고도 하고 출력이라고도 하고, 나, 이거 출력을 할 때는, 내보내기 할 때는 공유를 해주시고, 앞에 설정을, 설정 여기 있으니까 설정에서 뭐 이렇게 해상도를 정해주시고, bitrate 얼마나 해상도를 좋게 할지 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보내기, 저는 일단은 간단하게 할 거니까 약하게 해서 내보내기 눌러주시면 음, 프리미엄은 건너뛰기, 건너뛰기 누르시고, 그럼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가, 요게 나왔나 보네요. 비디오 플레이어 나왔네요. 화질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아, 이렇게 나왔어요. 위에 이제 그 표시가, 회사 표시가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메일로 본, 지메일로 보내시거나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으로도 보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로 연결해서 파일 자체를 가지고 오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파일 자체를 가지고 오시는 게 좋기는 한데 귀찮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자, 어떠셨어요? 어, 제가 아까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이 영상 제작하는 방법은 인터페이스, 전반적인 과정, 프로세싱을 알려드리는 대상은 지금까지 전혀 해보지 않은 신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하신 분들에게 정말 딱 필요한 것만 영상 가지고 와서 자막 넣는 것만 딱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저도 지금 잘 모르다 보니까 버벅대면서 했어요. 그러니까 전혀 이상한 게 아니에요. 내가 잘 못 따라하는 것 같고 나만 모르는 것 같고 이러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그냥 어 뭐지 뭐지 이렇게 하면서 하시면 돼요. 제가 한 것처럼 그냥 하나씩 하나씩 따라가시면서 하시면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먼저 공유하기 전에 방법에 대해서 제작하는 방법까지, 촬영하는 방법과 제작하는, 편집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기쁘게 즐겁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And say, oh, I'll say I do. I do, I do, I do, I do. I do, I do, I do. And I plant a garden in the